네, 현재는 노브랜드 이어폰을 통해서 지금 게이밍 플레이 중에 있습니다. 연결은 이포스 지에스엑스 삼백에 연결했고요. 하나 둘 셋 넷. 현재 카스그룹 게이밍 플레이 중에 있습니다. 원, 투, 쓰리. 고역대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지금 어, 저역대도 약간, 어, 들리는데 일단 고역대가 굉장히 깨끗해요. 음, 있어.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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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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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고역대가 굉장히 깨끗해요. 명확해요, 명확해. 역시 올라운드 사운드 성향이라서 그런지 발자국이 굉장히 잘 들려요. 왔어. 좋았어. 네, 성향 자체는 올라운드 사운드 그런, 어, 그런 느낌이에요. 올라운드 이렇게 약간 V형인데, 어, 저역대가 이렇게 돼, 울, 우, 이렇게 좀 울타리져서 이렇게 오다가 고역대로 이렇게 오는, 약간 이제 이렇게 V형 이제 사운드로 들리고 있습니다. 네, 이 녀석 착용감은, 어, 이제 팁이 실질적으로 하나밖에 안 줘요. 어, 팁이 하나, 하나밖에 안 주는데 소형 팁도 아니고 대팁도 아니고 딱 중간 팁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센스가 있다. 라운딩된 하우징이 어, 귀 좀 부드럽게 들어가지는 편이에요. 근데 되게 가벼워요. 터치 노이즈도 어, 그렇게 들리지도 않고요. 그러나 팁이 한 개밖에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귀가 굉장히 작으신 분들은 어, 팁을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지 않나 어, 생각을 합니다. 사운드 자체는 분명히 올라운드예요. 그리고 고역톤이 깨끗해. 저역톤은 묵직한 느낌. 근데 톤으로 봤을 때는 밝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막 시원시원한 느낌 그런 거보다 헤드폰을 장착했을 때 단단하고 묵직하고 뭐 파워가 있는 뭐 그런 소리 느낌이에요. 지차름이 없어요. 고역대. 깔끔하고 어, 지금 보컬에 지금 성향, 어, 날렵함 그런 것도 분명히 갖고 있는데 딥하지 않으면서도 다크해. 어, 그게 좀 느낌이 좀, 어, 요 녀석의 매력인 것 같아요. 묵직하면서 단단한, 어, 뭔가 좀 펀치력이 느껴지는 툭툭툭 탁 이러는데 뭉쳐진 것처럼 푹푹 거리는 게 아니고 탁 툭 탁 툭툭 탁 뭐 이런 형식으로 비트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듣기 무난하다. 어, 지차름도 없고 저역대가 너무 막 뭉쳐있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듣기 좋아요. 듣기 청음할 기회가 되신다면 이디엠 같은 거 한번 들어보죠. 이디엠. 하지가 않은 부분이 분명히 느껴지는 게 있어요. 딱 듣기에 이디엠 사운드에서 미디 사운드 있죠? 그런 거는 굉장히 듣기 좋은데 이제 일렉 기타 사운드가 약간 뭔가 약간만 그 일 케이 수준이라고 하죠. 요 어, 요게 좀 올라왔다면 하는 생각. 그러니까 올라운드 사운드라서 이렇게 많이 빈 것 같아요. 좀 약간 좀. 어, 그러니까 요 부분만 약간만 올라줬다면, 어, 이제 일렉 기타 사운드가 좀 더 이제 톤이 좀 정리가 됐을 것 같은데 요 부분이 약간 이제 내려갔기 때문에 이디엠 사운드에 특히 최적화된, 어, 소리라 생각해요. 확실하게. 자, 마이크 성능도 괜찮고 그리고 고역대도 깔끔하고 이디엠 사운드나 어쿠스틱 들을 때는 아주 명확한 사운드가 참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